지난 이야기. 그렇게 여자하고 여자친구하고 사이좋게 하다가 갑자기 치사라워진. 근데 과연 이 여자는 만날 수 있을까? 룰룰룰. 아우, 오늘 차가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. 네. 아, 오늘 차가. 아, 뭐야. 룰룰룰룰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아! 뭐? 랄랄. 랄랄랄랄랄랄. 아. 아유, 그렇게 이 쓰러지고 신난다. 그렇게 여자친구는 밤새 나 좀 갔다 올게. 나 어디 좀 갔다 올게. 나 쇼핑마트 좀 갔다 올게. 갔다 와. 어. 아, 이렇게 안 터져. 안 가져. 그렇게 잠시 뒤 쇼핑마트를 갔다 왔지. 쇼핑마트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여기 좀 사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일. 라면도 사고, 그리고 이것도 사고. 잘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자, 그럼 잠시 뒤.
그렇게 이렇게 치우게 되었지. 그자, 어? 어? 응? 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 랄랄랄랄. 이거 계산해 주세요. 네, 잠시만요. 띠띠띠띠띠. 아, 네, 계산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그렇게 다 계산하고 가는데. 갔지. 아, 이제 다 했다. 가자. 여자친구를 보러 가야겠다. 랄랄랄라. 그때! 갑자기! 어? 아니. 안 돼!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현장에 신고해야 돼. 아, 어떡해. 아, 이거, 일단 경찰, 이따, 어떻게, 데리고 가야겠어. 자유시장에 데리고 가야겠어. 안 돼! 이게 뭐야. 안 돼. 이게 뭐냐고. 그렇게는 결국 여자친구 그만 교통사고 나서 쓰러지고 말았어. 죽고 말았어. 그렇게 결국 자유시장으로 가버렸지. 왜 안 돼? 아. 야, 너 차. 가자. 결국은 장례식장으로 가셨어. 장례식장으로 데려가서. 하, 어떡하지? 안 돼. 내가 장례식장에 온다니. 여기가 장례식장이다, 여러분들. 여기는 이제 사람의 관을 누른 거야, 이제. 자, 도착했다. 그렇게 장례식장 온. 내가 누우면 안 되는데. 자, 슝, 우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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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악입니다. 입에 내 소리 아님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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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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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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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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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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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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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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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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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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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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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게는 결국 여자친구가 죽어버려서 장례식장까지 울어버렸죠. 결국 보고 싶어서 우리 울고 울어서 말을 결국 5919 2는 결국 죽고 말아 죽어버려서 울음이 싶었죠. 니 그렇게 죽어버린 여자친구. 죽어버린 여자친구. 그렇게는 그제야 울음을 멈추고 집에 돌아가기로 했습니다. 이제 불 꺼주려고 했습니다. 안녕. <laughs> 그제야 세상이 떠나버렸습니다. 이제 그제야 집으로 돌아가죠. 이제 회사로 돌아가는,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.
그제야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리고 기구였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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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밤에 여자친구가 죽었다를 알고 교통사고가 나버려 경찰이 출동했습니다. 경찰이 출동한 경우도 이 경찰 이 출동해서 다행히도 경찰이 안 왔지만 결국 5919가 장례식장 와버려 결국 관을 두고 꽃이 두하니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. 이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. 하, 이 세상 안 돼. 어떡해, 지금, 어떡해. 지금 이 세상 떠나버렸대. 지금 교통사고인데. 여보, 지금 여자친구가 로블록스 세상에서 떠났대요. 안 돼. 5919 이 여자친구 봤죠? 아까 처음에 시작한 거. 그 친구 죽어버렸어요. 지금 교통사고 때문에. 하, 아니, 쇼핑하자마자 여기 오다니. 그래서 다행히도 저 안 죽고 살았는데, 저희 나 안전하게 집으로 왔는데, 저는 나 생명이 안전하고 그랬는데, 저 실제로는 조심히 잘 다니고 있어요. 유튜브에 실제로 잘 다니긴 한데, 하는데, 지금 뉴스에서 나올게요. 아까 뉴스 보여드릴게요. 기고 있습니다.
기구일수입니다. 지금 여자친구가 교통사고 인해 죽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차량을 버스를 타서 죽어버려서 결국 경찰에 출동했지만 경찰을 못 출동했습니다. 그 경찰 5919, 결국 5919 2가 장례식장을 가서 가를 두고 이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. 이렇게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그래서 가고 있는데 진짜 이번 지금 제가 엄청 여자친구 좋아하는데 전 저기 살고 있는데 사우나였네. 여기 사우나야. 아, 시원해. 그래서 가고 있는데 그거 이사서 떠났다니 안돼. 이럴 수 없다고. 안돼. 그렇게 과연 이 세상을 5919는 5919 이 동그라미 막대기는 바로 돌아올 수 있을까? 다음 편에 계속.